한때 우리나라에서 사회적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던 교회는 더 이상 많은 존경의 대상이 아닙니다. 교회에 나가는 기독교인들 대부분 가난하고 교육도 받지 못했고 또 낮은 계층으로 생각했습니다. 교회가 이렇게 외부의 많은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었기 때문에 볼 것도 많지 않고 또 성공한 사람들이나 또 지식 있는 사람들의 그들이 다닐 곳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바울의 관점에서 교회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목적의 중심이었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구성하는 부름받은 사람들의 공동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가족의 의미에는 리더십이 필요하고 또 구성원들이 서로 어떠한 관계를 맺느냐가 중요합니다. 아마 그 관계는 서로를 좋아할까 이것이 아니라 서로를 사랑할까 이런 것이었을 것입니다. 자, 이것은 성도들의 선택이 아니라 신성한 명령입니다. 교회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구원의 피에 공동으로 참여함으로써 친족관계, 즉 혈연관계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가족의 구성은 가능한 한 다양한 세대를 반영하는 것입니다. 가족에는 젊은이와 또 노인이 있습니다. 모든 연령대의 자녀, 조부모, 뭐 숙모, 삼촌이 있고 이들은 모두 대가족의 구성원이 됩니다. 교회는 우리의 삶과 또 자녀의 삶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되는 도덕적인 공동체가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최선을 다해 젊은 세대와 노년층의 통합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해야 합니다. 교회는 우리가 함께 성장하고 성숙해져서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더욱 닮아가는 것입니다.
능률성이나 효율성은 교회가 추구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가 아닙니다. 교회에서 성도는 선교나 연부 또는 봉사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에 따라 평가받지 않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는지에 따라서 평가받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교회는 종종 건강에 해로운 사람들, 즉 이상한 사람들, 사회적으로 어색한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그런 사람들을 많이 인도합니다. 교회는 그런 사람들이 받아들여지고 복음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얼마 안 되는 그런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은 죽은 시인의 사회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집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 가운데서 말하고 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는 다른 모든 모임과 구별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단순한 모임이나 또는 아마 사교 클럽에 불과할 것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진리의 기둥과 터, 즉 기초라고 말씀합니다. 자, 교회의 근원, 생명, 건강과 관련하여 교회는 복음의 진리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다른 기초는 있을 수 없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세상에 전달합니다. 교회는 그 존재 자체가 선교적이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존재 자체가 선포하는 진리의 실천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역에 대한 그 좋은 소식에 대해 살아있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교회는 진리의 기둥이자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기본적인 사명이 있습니다. 진리를 옹호하는 기둥이고 기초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기본적인 고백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입니다. 교회의 아주 유일한 기초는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진리를 실천하는 행동은 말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진리 가운데 사는 것은 가장 가까운 사람들 뿐만 아니라 우리 뒤를 이을 후세에게도 직접적인 결과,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 자녀와 그 자녀의 자녀들은 지금 우리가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를 거둘 것입니다. 우리 또한 우리보다 먼저 간 선조들의 혜택을 거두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세상에 속하지 말고 세상에 존재하라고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처럼 살아야 하는 이유는 우리가 죽어가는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경건한 사람이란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행하는데 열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되고 싶다면 무엇보다도 먼저 경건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교회의 각 지체로서 경건함을 세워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에게 또 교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모이는 그 모임이 교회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 교회는 또 하나님의 집이고 또 우리 가족이 또 모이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주님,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위하고 또 서로 위로하며 돕는 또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와 다음 세대 후세들에게 많은 복을 또 전수하는 그런 믿음 생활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